2-3 풀카운트. 자, 헛스윙 스트라이크 빠른 볼로 승부. 김동주. 자, 헛스윙 스트라이크 바깥쪽 유인구에 이번에는 배트이 나갔습니다. 바깥쪽 헛스윙 스트라이크 3구 삼진.
자,
그렇습니다. 투스트라이크 투볼. 헛스윙 스트라이크 두산의 3회 헛스윙 스트라이크 바깥쪽 빠른 볼입니다. 4차전 아직 초반입니다만은 야, 삼진입니다. 스트라이크 당하는 헛스윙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7.
내일 경기에 모든 걸 쏟아붓느냐
헛스윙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않고 있어요.
네. 헛스윙 스트라이크 홍성흔
3번 타자 김현수 주자 2루 1루 스윙 스트라이크. 자, 지금 한 3m 정도 그리고 뛰었습니다. 자, 도루
3분의 1의 확률이거든요. 세 개 중에 하나를 노리지 않으면 때리기 어려우니까.
보세요.
네, 그게 머리에 잠재.
스트라이크. 그렇게 역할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뭐 아직 경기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요.
네, 또 당했어요.
네. 아, 또 선수 당했네요.
2-3 풀카운트 헛스윙 스트라이크 이종욱 3 투스트라이크 투볼 헛스윙 바깥쪽 직구 삼진입니다. 선두 류제웅 2-3 풀카운트에서 6구 맞습니다. 자, 6구 삼진입니다. 한가운데
아니지만은 10km 정도의 변화가 주고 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3구 스윙. 투스트라이크 노볼 제3구 스윙.
선두 타자로서 끈질긴 승부가 되고 있어요.
제9구 아, 바깥쪽 코스. 한볼 진갑용 스윙.
네.
6구 아, 또 선동열 네.
지키고 있는 선동열 감독이 만들어낸 거죠.
투 스트라이크 원볼 몸쪽 스윙.
기록이 됐어요. 작전이 또 짰어요.
아, 스윙. 자, 2루 1루에서 바깥쪽 스트라이크 아웃 당하는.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스윙 스트라이크 빠른 볼 3구 3구 바깥쪽 이기면은 스윙 스트라이크 원아웃 됐습니다.
자,
현재윤 2번 타자 6구 맞겠습니다. 투수 김광현 6구 6구 경기 끝났습니다. SK 와이번스 2010 프로야구 한국시리즈 4전 전승으로 우승합니다. SK 와이번스가 2년 만에 다시 정상에 섰습니다.
이.
본인이 지금 많이 생각을 하면서 지금 볼 배합을 하고 있습니다.
6구째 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 카운트에서 최용호 입장에선 비슷한 공은 방망이 내야 하는 상황이 됐고요. 스윙 스트라이크 4구째 4구 스윙 스트라이크 2개 스윙 스트라이크 칩니다.
아시아를 강하게 맞는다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도 못 돌리게 했어요.
그렇군요. 스윙 삼진! Multi-use입니다. 예. 스윙 삼진! 스윙 삼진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렇게 조용한 것이다라고 또 코칭 스태프들은 오재일 선수의 마음을 또 덜어주기 위해서 애써 노력을 했는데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혼신의 역투를 펼쳐주고 있습니다.
3구 삼진!
더 빠른 공이네요.
154km. 4구 삼진! 경기 종료! SK가 2018년 가을 이곳 잠실에서 왕조의 부활을 선언합니다. 8년 만에 우승 V4 2018 시즌 KBO 리그 한국시리즈 챔피언은 SK 와이번스입니다.
자, 결과적.
네.
어떤 제구를 갖춘 선수예요.
근데 벌써 지금 두 개를 기록하고 있어요.
네.
자, 떨어지는 6구 변화구 스윙 삼진. 45개의 공을 던진 김광현. 이용규 상대 6구 바깥쪽 looking 삼진. 5구 looking 삼진.
또 준비를 했거든요.
이용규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서고 바깥쪽 헛스윙.
팀 유니폼 또 랜더스 유니폼까지 김광현 선수의 30년 대에 걸친 그런 유니폼들 쭉 보셨는데 5구째 스윙 여부. 우리가 라커엔 카메라를 심지 못해서 변화구 3구 삼진
현상들이 발생될 수 있다는 거죠.
스윙 삼진! 투구수를 좀 늘리는 데 성공을 했거든요.
그렇죠.
22개를 던지게 했습니다. 변화구 스윙 삼진!